최근 한 방송에서 트로트 가수 마이진이 전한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발을 들이며 마주했던 가혹한 현실과 고난, 그리고 이를 극복하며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온 여정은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인 이야기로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연예계라는 세계 속에서 수많은 젊은 예술가들이 겪는 냉혹한 현실을 조명하며 그들에게 필요한 지원과 이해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 방송 중 마이진은 과거에 겪었던 상처를 이야기하며 눈물을 보였다. 그녀는 한 선배에게 들었던 외모에 대한 잔인한 비판이 자신의 자존감을 완전히 무너뜨렸던 경험을 떠올렸다. 당시 그녀는 겨우 열한 살이라는 어린 나이였고 연예계의 냉혹한 평가와 비난을 온전히 감당하기에는 너무도 여리고 순수했다. 마이진은 그 비판은 단순히 한마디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뿌리를 내려 저를 오래도록 불안하게 만들었죠. 라고 말했다. 이 비난은 그녀를 오랜 시간 슬픔과 불안 속에 가두었고 무대에 설 때마다 자신감이 아닌 두려움이 먼저 다가오게 만들었다고 고백했다. 방송을 진행하던 엠씨 김성주는 마이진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분노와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왜 어린 소녀가 그런 비난을 받아야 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은 그 누구도 감당할 필요가 없어요. 라며 젊은 연예인들이 겪는 불필요한 압박과 비난에 대한 문제를 강하게 제기했다. 김성주는 특히 어린 연예인들에게 더 많은 보호와 배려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대중이 무분별한 평가를 멈춰야 한다고 호소했다. 마이진이 고백한 또 다른 사건은 그녀에게 깊은 트라우마를 남긴 편지 사기 사건이었다. 어린 나이에 팬으로 가장한 사람에게 사기를 당해 돈을 갈취당한 이 사건은 그녀에게 큰 충격과 두려움을 안겨주었다. 마이진은 그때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할 용기도 제 감정을 표현할 방법도 몰랐어요. 너무 외롭고 무서웠습니다. 라며 당시의 심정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그녀는 이 사건으로 인해 외부 세계에 대한 신뢰를 잃고 스스로를 점점 더 고립시키게 되었다고 말했다. 혼자라는 느낌이 가장 힘들었어요. 무대 뒤에서 아무도 없는 방에 들어가면 문을 닫고 그냥 울기만 했죠. 그녀의 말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그러나 그녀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마이진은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해준 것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었어요. 라며 팬들의 따뜻한 메시지와 지지가 자신에게 큰 힘이 되었다고 밝혔다.
팬들이 보내준 편지와 응원의 말은 그녀가 무너진 자존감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무대에 설 용기를 주었다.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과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싶다는 꿈이 저를 버티게 해줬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녀는 환한 미소를 지었다. 마이진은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자신을 지탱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었다고 강조했다. 그녀는 여러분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라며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거듭 표현했다. 마이진의 고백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경험을 넘어 연예계라는 세계 속에서 젊은 예술가들이 겪는 과도한 기대와 비판의 무게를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발을 들인 많은 예술가들은 대중의 무분별한 평가와 업계의 가혹한 현실 속에서 자주 상처받는다. 마이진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젊은 아티스트들이 겪는 어려움에 대해 사회가 더 많은 이해와 지지를 보내야 한다고 호소했다. 마이진은 무대에 서는 것은 언제나 제게 꿈이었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만나는 압박과 비판은 정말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이 다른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위로와 용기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얼마 후 마이진의 소속사는 그녀를 위한 깜짝 송별회를 준비했다. 이는 일본에서의 첫 솔로 팬 콘서트를 축하하기 위한 자리였다. 회사 로비에 들어선 마이진은 화려하게 장식된 꽃과 사진들, 그리고 동료들의 따뜻한 응원 메시지로 가득한 공간을 보고 눈물을 참지 못했다. 송별회에는 엠씨 김성주, 엠씨 신동엽, 작곡가 윤명선 등 여러 게스트들이 참석해 그녀를 응원하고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들은 한 목소리로 마이진은 한국을 대표하는 재능 있는 아티스트다. 그녀가 일본에서도 빛나는 성과를 이루길 바란다. 고 말했다. 마이진은 여러분 덕분에 더 큰 용기를 얻었어요. 일본에서의 첫 콘서트를 통해 저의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그녀는 송별회에서 받은 사랑을 잊지 않고 더 좋은 무대를 만들겠다는 다짐을 전했다. 마이진은 앞으로의 여정에 대해 낙관적인 태도를 보였다. 그녀는 음악은 저에게 단순한 일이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고 희망을 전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라며 자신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결정과 끈기가 있다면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라는 그녀의 말은 듣는 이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겼다. 마이진은 팬들과 함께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도 팬들과의 유대를 계속해서 이어가겠다고 다짐했다.
그녀는 팬들의 지지가 없었다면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더 나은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마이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을 넘어 연예계라는 냉혹한 세계에서 젊은 예술가들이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사례였다. 그녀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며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팬들과 동료들의 사랑과 지지가 그녀에게 어떤 힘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녀가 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지를 통해 우리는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지지와 격려임을 배울 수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도 도전과 끈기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마이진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를 믿고 응원해주는 모든 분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며 앞으로도 그녀의 여정을 계속해 나갈 것을 약속했다. 그녀의 미래가 음악과 희망으로 가득한 길이 되기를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